여자배구 GS칼텍스가 흥국생명의 십 연승 도전을 저지하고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. GS칼텍스는 구일 인천 삼성월드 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이공이삼 이공이사 볼트리그 여자부 방문 경기에서 흥국생명의 세트 점수 삼 일, 이 오, 이 공, 일 육, 이 오, 이 칠, 이 오, 이 오, 일 구로 승리했다. 대어 흥국생명을 잡고 최근 이 연패를 마감한 GS칼텍스는 구 승 육 패, 승점 이십오로 여자부 삼 위를 지켰다. 이날 승리하면 십 연승을 기록할 수 있었던 흥국생명은 이번 시즌 이 패, 십이 승째를 당했다. 흥국생명은 승점 삼십삼으로 여전히 리그 선두를 지켰으나 불과 일 점 뒤진 이 위 현대건설 십 승 사 패, 승점 삼십이에 쫓겨 일 위 수성을 장담할 수 없게 됐다. 흥국생명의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 모두 영 삼 셧아웃 패배했던 GS칼텍스는 이날 수비 집중력을 앞세워 흥국생명을 압박했다. GS칼텍스 지젤 실바, 등록명 실바, 는 이십칠 득점으로 활약했고 강소휘 십구 득점와 유서연 십 득점까지 삼각편대를 이뤄 오십육 점을 합작했다. GS칼텍스는 일 세트 초반 흥국생명의 연속 범실로 먼저 분위기를 잡은 뒤 김연경, 옐레나 므라제노비치, 등록명 옐레나의 공격을 성공적으로 차단해 이십오 이십으로 세트를 잡았다. GS칼텍스 리베로 한수지는 여러 차례 결정적인 디그로 팀을 도왔다. 이 세트는 GS칼텍스가 아홉 개의 무더기 범실로 자멸한 가운데 흥국생명이 손쉽게 세트를 챙겨 경기의 균형을 맞췄다. 승패 분수령인 삼 세트는 GS칼텍스 주포 실바와 흥국생명 옐레나가 나란히 구 득점 해팽팽하게 맞섰다. GS칼텍스가 이십이 십구로 앞서가다가 흥국생명의 김수지와 옐레나의 각각 이 득점으로 사 연속 득점에 이십이 이십삼으로 역전했다. 그러자 실바가 다시 두 점을 연달아 네 세트 포자 실바가 다시 두 점을 연달아 네 세트 포인트를 만들었고 흥국생명도 옐레나의 강타로 이십사 이십사 듀스를 맞췄다. 이십오 이십오에서 GS칼텍스는 강소휘의 퀵오픈으로 한 걸음 앞서갔고 김연경이 공격을 한수진이 디그로 건져낸 뒤 실바가 백어택으로 마무리해 삼 세트를 챙겼다. GS칼텍스는 사 세트에도 혼신의 수비로 상대 공격을 차단했고 다리가 무거워진 흥국생명을 코트에 묶어놓고 이십오 십구로 손쉽게 경기를 마무리했다.